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대선 인맥주죠. 오늘은 시간외 상한가에 간 웹스에 대해서 우리 차트 기술적 분석도 하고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우리 이런 경험 여러분들 많으시죠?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렇죠? 그럼 이때 여러분들 두 개의 고민이 생겨요. 그렇죠? 첫 번째, 홀딩을 할까? 그렇죠? 두 번째는 이걸 매도를 할까? 이 딱 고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고민 끝에 내가 홀딩을 하면 희한하게 주가는 내려가. 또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주가는 또 올라가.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으셔요. 저도 역시 그랬고. 왜 그럴까요? 여러분 기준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 기준. 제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웹스 한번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좋아하는 장대양봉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장대양봉이 나오면 이런 것처럼 이 고점을 그으세요. 또 절반, 이 절반을 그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1번, 2번, 3번이에요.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은 잘 나와요. 하지만 1번과 2번이 더 급반등이 잘 나온다는 거 그렇게 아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고점을 안 깨는 가는 흐름이 나오고 어때요? 급반등이 잘 나오고 여기는 2번 패턴. 그쵸? 그리고 3번을 이탈하게 되면 여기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이 3번을 이탈하게 되면 이때는 하락으로 갈 확률이 커요. 이거는 그래도 다행히 반등이 한번 나왔긴 했지만 보통은 하락으로 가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다 그러면 홀딩. 하지만 3번 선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면 손절을 하시고 다음 기회를 노리시는 게 맞아요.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야 기회비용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다음 기회 노리면 되죠. 종목은 많은데. 자, 이 종목 분석을 들어와서 이번 달은 완성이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그 때문에 기준이 되는 봉이 뭘까요, 여러분? 이걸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이것도 잡아도 되지만 이게 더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걸 이거 하나의 봉으로 잡고, 그쵸? 절반을 긋고 또 여기에 절반을 그어요. 2번 패턴. 그건 6,500원 정도는 지지해줘야겠네. 2번 패턴. 자, 6,500원을 긋습니다. 주봉에 6,500원을 걷어요. 자, 그 다음에 또 기준이 되는 봉이 주봉에 있나 찾아보죠. 자, 이건 음봉. 이것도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봉인데 여기서부터 갭상승 이거 하나의 봉. 여기는 뭐다? 주봉상은 예, 중요한 6,500원이 뭐다? 뭐예요? 3번 패턴이잖아요. 그러면 6,500원이 굉장히 중요한 선인 거예요. 6,500원을 긋습니다.
자, 6,500원을 긋게요. 이렇게 그어요. 자, 긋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요즘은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21선. 왜 방송을 많이 드리냐면 21선은 단기 추세를 알려주는 선이에요. 어떤 분들은 후행성이라 믿을 수 없다 그러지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21선 추세 자체가 이 기울기가 상승으로 시작하게 되면 추세 흐름이 굉장히 좋게 나와요. 그래서 항상 21선이 상승 추세일 때만 매매를 하세요. 상승 추세일 때만. 절대 하락 추세에서 매매하지 마세요. 절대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안 나와요. 이런 상승 추세 이것도 안 나오잖아요. 여기도 보면 어쩌든 꾸역꾸역 반등은 다 나오잖아요. 상승 추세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기억을 하세요. 어떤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21선은 상승 추세에서만 매매하고 하락 추세는 절대 매매하지 마세요. 요거를 좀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갑니다. 자, 그럼 결국 이 종목도 상승 추세를 돌리긴 했죠. 예, 그러면서 이제 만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 추세 전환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신호가 나와요. 뭐냐면 윗꼬리가 나와요. 윗꼬리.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윗꼬리가 나와요. 하나의 윗꼬리. 거래량이 터지는 윗꼬리가 나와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윗꼬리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잖아요. 그러면 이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21선 위에서 윗꼬리여야지 인정을 해줘요, 저는. 자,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세잖아요. 던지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윗꼬리가 생기잖아요, 결국은. 그렇잖아요. 매도세가 세니까 윗꼬리가 생겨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여러분들, 자, 몸통의 상단을 그으세요. 상단을 이렇게 선을 긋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몸통이 뭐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보시면, 자, 볼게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걸 기준으로 잡은 거잖아요. 기다립니다. 이때 매수하면 안 돼요. 저도 이때 매수를 하는 실수를 많이 보냈는데 두세 번 조정이 나오더라고요. 보통 봅니다. 이런 조정이 나와요. 그리고 이건 테마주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조심을 하셔야 되죠. 자, 봅니다. 자, 아직 아니죠? 아직 아니에요. 이걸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21선이 상승 슬슬 나오죠? 아직 아니죠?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되는 자리예요. 이 자리가. 이 자리 자체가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되는 자리. 다 먹었죠? 봅니다. 자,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윗꼬리 나오고 한 번, 두 번 조정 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을 때 종가 베팅. 이거는 운이 좋은 거죠. 솔직히 얘기하면 이렇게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약간 상승을 하는데 이거 뭐 잘 간 거죠. 저 한번 또 찾아봐요. 이게 굉장히 여기 나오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것도 거래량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 고점을 긋는 거잖아요. 보는 거죠. 조정, 한 번 조정, 꼬리를 잡아먹는 흐름, 두 번. 이땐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되는 자리죠. 예, 이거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볼게요. 여기서는 마땅한 윗꼬리가 있나요? 이게 윗꼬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결국은 조정됐고 여기를 잡아먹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여기가 관건이겠죠. 여기 돌파가. 자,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봐요. 첫 번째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그렇죠? 점상이 이렇게 딱 나와요. 점상이 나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점상 매매법이 따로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상한가 물량에다 내 거를 한 주를 매수를 걸어놔요. 한 주를 매수를 걸어놓으면 내게 매수가 되면 뭐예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어때요? 그때 전량을 매도하시던지 아니면 절반을 매도하시 절반은 한 번 더 보시던지 그러시면 되고요. 내게 매수가 안 됐다 그러면 점상이 나오면 그 다음날 이런 점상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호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꽉 붙들고 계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자, 점상이 나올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뭐가 있죠? 맞아요. 시가 시작을 해서 이렇게 끝날 수도, 이것도 나쁘지 않은 패턴. 그쵸? 자, 그 다음은 역시 윗꼬리가 나올 수는 있어요. 여기서도 이렇게. 왜냐면 여기서 매도세가 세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네 번째 뭐가 있을까요? 네 번째 이게 앞뒤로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것도 괜찮아요. 위아래 흔들어주는 거니까. 다섯 번째부터가 좀 안 좋은데 음봉이 나왔을 때예요. 이게 시가고가 이런 나올 수도, 이게 음봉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쵸? 이런 음봉이 나올 수도 있고, 대신 꼬리가 있으면 괜찮은데 꼬리 없는 이렇게 단봉이, 종가가 단봉이 나오면 굉장히 안 좋아요. 요즘 이런 패턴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시간에 상한가 간 종목들이. 이건 더구나 또 대선 인맥주기 때문에 뭐 추세 흐름 지켜보고 여기 고점 돌파 여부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 저항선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 그쵸? 여기죠? 여기 돌파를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은 어디예요? 여기. 그 다음은 여기. 이런 식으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내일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초가의 절반은 매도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웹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예, 시간의 상한가가 수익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